네, 오늘은 오이장아찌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짜게 담그지 않고 새콤달콤하게 담아서 바로 먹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방법인데요. 제가 오랫동안 즐겁게 하고 맛있게 가족들이 먹는 그런 오이장아찌입니다. 좀 담가줘요. 붉은 소금으로 식초에 담가 놓은 그 오이를 닦습니다. 냄새 오이를 깨끗이. 한 10개에 물을 8개 정도 하는데, 자, 물을 넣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14, 15, 한 컵, 식초 2컵, 한 컵, 2컵, 3컵. 네, 이렇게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. 여기다 오이를 이렇게 넣겠습니다. 보관 용기가 플라스틱 통이라 이 끓은 물이 완전히 식은 다음에 보관 용기에 넣습니다.
양념 이렇게
양념물 밖으로 오이가 나오지 않도록 그릇으로 눌러줍니다. 냉장 보관한 것을 이제 꺼내겠습니다. 네, 좀 삭혀졌습니다.
이거를 다시 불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이제 불을 끄고요. 남은 오이에다가 한 김 식힌 물을 넣습니다. 조금 전에 그 팔팔 끓던 물이 한 김 나갔습니다. 이거를 그냥 여기다 부으면 이 플라스틱 통이 안 좋으니까, 몸에 안 좋은 게 나오니까 이거를 여기 스텐으로 되어 있는 이 끓는 물 한 김 나간 물에다가 담급니다. 처음 할 때보다 많이 부피가 줄어들었어요. 이렇게 한 김 나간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놨습니다. 이렇게 물에 다 양념물에 잠겨야 돼서 이렇게 꽉 맞게 조금